가루비 하자, 가루비.
아, 네! 쌤 가루비 아니 이렇게. 와, 쌤 아시죠?
야, 하트로 하자. 하트 하자. 금자 빨리 빨리 빨리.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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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앉아주세요. 옆에. 아, 빨리 앉아요. 네, 아니요. 약간 옆에 가줘요. 빨리 빨리 가까이 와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트 하라고요, 하트. 셋. 하트, 하트. 하나, 둘, 셋. 잠깐. 오케이. 끝, 끝, 끝.
안녕하세요, 이복서입니다. 자, 오늘 교생 마지막 날인데 이렇게 애들 선물 줄 거 다 준비해가지고 지금 학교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학교에서 뵐게요. 자, 여기 저희가 작업하는 공간인 회의실에 들어왔습니다. 자, 제가 과제하고 쉬는 곳입니다. 자, 김건호 쌤님, 오늘 교생 마지막 날인데 소감이 어떤가요?
감회가 새롭네요.
<laughs> 아, 이 친구 진짜, 진짜 재밌군요. 하여튼 오늘 교생 마지막 날인데 너무 아쉽고 이제 애들이랑 친해지려는 참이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애들을 주기 위한 선물. 자, 그러면 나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침 조례 시간 전인데 애들이 오기 전에 간식을 책상 위에 놔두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놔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등교 시간인 8시가 돼가지고 이제 애들 등교 지도하러 나왔습니다. 저기 애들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그럼 이제 소독제를 뿌려주러 가보겠습니다. 야, 이거 브이로그에 나오는 거야. <laughs> 야, 반갑다. 야, 이거 브이로그에 나와야 돼.
아, 잠시, 잠시, 다시, 다시.
<laughs>
다시, 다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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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이거? 이것도 해?
안녕. 안녕. 채연쌤 너무 잘생겼어요. 쌤 빨리 올라와.
이야, 받았다.
안녕. 편지 받았어요.
쌤 가는데 안 슬퍼?
슬퍼요. 다음에 또 만나면 되죠. 안녕하세요, 채연쌤. 쌤이 제일 잘생긴 거 알죠? 멋져요. 주한이 웃어. 주한이 웃어. 주한이.
쌤이 최고예요. 안녕하세요. 이복서 TV에 출연한 이정아입니다.
김민지입니다.
박사입니다. 와. 와우.
아, 뭐 해야 되지? 파일 합치고 확인서 받아야 돼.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안 나와, 안 나와.
바이.
안녕.
저랑 찍은 거 올릴 거예요?
어디에? 영상?
아까 나온
이거 하지 않았나 이거?
시작.
그거 올릴 수 있으면 올려야지.
시작. 아까 나온 시작. 네 이름 얘기하라니까. 시작.
정아.
싼이에요.
잘 있어.